2만원 이하인데 진짜 제품성 인정. 7가지를 추려왔거든요. 모공이랑 흉 구멍 사이를 진짜 메워주면서 커버가 되는 거예요. 사용감은 전반적으로 산뜻한데 속건조는 진짜 잘 잡아줘서 겨울에도 쓰기 좋은 제품. 손에 힘을 들이지 않아도 각질이 쓱 하면서 벗겨져요. 선 에센스 유목민 분들 화잘먹용으로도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한 톤 화사하게 뽀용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입술 결 표현이 진짜 blurry하게 이뻐 보여요. 클렌징 워터 너무너무 잘 쓰는데 화장솜 없이 거품 형태로 짜내서 쓰고 싶다 하는 분들은 요거 쓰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안녕 피땀찌들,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또 올리브영 빅세일이 돌아왔는데요. 이번 올리브영 빅세일에 아무거나 사지 마시고 2만원 이하인데 진짜 좋은 제품들 제가 7가지를 추려왔거든요. 진짜 제품성 인정. 제가 평소에 잘 쓰는 제품들로만 추려왔으니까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제가 세 통째 쓰고 있는 BIOHEAL BO 프로바이오덤 콜라겐 에센스 선크림인데요. 여러분 선 에센스 유목민 분들 요거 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제가 거의 다 썼는데 얘는 제가 정말 맨얼굴일 때도 너무 잘 쓰고 화장 전에 화잘먹용으로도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얘는 이렇게 토출하면은 약간 밀키하면서 흐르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일반적인 선 에센스 제품들이랑 약간 비슷한데 싶은 제형인데 이게 바를 때도 이렇게 선 에센스 특유의 매끈매끈하게 확산이 속 시원하게 되면서 발려요. 근데 진짜 제가 만족한 포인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다 픽스가 된 다음에 두께감. 요즘에 이렇게 묽은 선 에센스 타입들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거의 다 사용을 해봤거든요, 구매해가지고. 근데 묘하게 다 픽스가 된 다음에 만져보면은 좀 물맛감이 도톰하게 두께감이 있게 끝나는 제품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 지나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문질문질 해보면 때처럼 묻어나온다든지 아니면 눈시림이 대부분 있었어요. 제가 눈시림을 그렇게 많이 느끼는 타입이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즘에 나오는 선 에센스 제품들을 사용을 해봤을 때 제품성은 다 좋은데 이상하게 눈시림이 거의 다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묽은 선 에센스 타입 쓰기에는 너무 좋은데 눈시림이 있어서 나는 못 쓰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얘는 없어요. 제 눈 기준이긴 하지만 진짜 다른 제품들에서 느껴졌던 눈시림이 얘는 안 느껴져가지고 그냥 맨 얼굴일 때도 듬뿍 짜가지고 편안하게 쓰고 특히 화장 전에도 요즘에 매번 쓰고 있거든요. 제가 최근에 눈 밑 주름끼임 방지하는 베이스 루틴에서도 요거를 썼었잖아요. 얘를 이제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발라주고 뭐 프라이머, 그 다음에 톤업, 쿠션 파데 요 순서로 발라주면 적당히 매끈하고 글로우한 피부 표현으로 만들어주는 그 사용감 때문에 화장이 밀리지 않고 너무 잘 먹어요. 얘가 그 두께감이 두껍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좀 저는 넉넉하게 발라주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넉넉하게 발라도 제형이 두껍지가 않다 보니까 피부에서 자연스러우면서 이쁜 광택감이 돌아요. 이 위에 이제 뭐 프라이머나 톤업, 그 다음에 쿠션 파데 발라주면 화장품 제형들끼리 떡지거나 두꺼워지는 느낌 없이 진짜 자연스러운 정도의 이쁜 광택감만 만들어주고 끝나서 요즘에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사용감으로 따지면 좀 세미 매트 사용감이긴 한데 픽스가 되고 시간이 지나면 묻어남이 거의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픽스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좀 끈적이는 거 진짜 싫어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첫 번째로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잔, 여러분 이거 모르는 분 계신가요? 블리스텍스의 립 메덱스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제가 쿠팡에서 <laughs> 3개를 쟁여놨던 게 있어가지고 새 거를 한번 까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러분 제가 기억하기로 5,000원이 안 돼요. 올리브영 정가가 4,000원이고 세일하면 3,000원 막 이러거든요. 얘 진짜 가성비 미쳤고 제품성도 미쳤어요. 원래 블리스텍스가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 특유의 시원한 사용감, 그리고 입술에 염증이 잘 나는 제 친구도 인생템으로 소개했던 그런 제품이고, 무엇보다 그 각질이 되게 잘 불려준다 그래야 되나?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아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쓰는 그런 제품이었는데 요거를 제가 우연히 써봤거든요. 근데 얘 진짜 각질을 너무 잘 불려줘요. 저희가 좋아하는 그 에뛰드 진저슈가 있죠. 그거 정도로 각질이 잘 불려지고 벗겨지는데 얘의 장점은 얘가 살짝 그 민트의 시원한 느낌이 같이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덜어가지고 입술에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민트 특유의 화하면서 시원한 느낌이 먼저 느껴지고 그 다음에 도톰한 제형감이 느껴지긴 하지만 끈적이진 않아요. 진저슈가는 완전 이렇게 거미줄 늘어나는 듯한 끈적임이 느껴지잖아요. 근데 얘는 그 정도의 끈적임은 아니고 적당한 보습감? 오일리한 보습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듬뿍 발라주고 다음날 일어나서 화장솜으로 쓱 닦아주면 그냥 손에 힘을 들이지 않아도 각질이 쓱 하면서 벗겨져요. 제가 이런 효과의 원탑은 진저슈가가 짱이라고 느꼈었는데 얘는 가격도 진짜 저렴한데 끈적임도 덜하고 시원한 느낌 플러스 각질까지 잘 불려주고 벗겨내주니까 진짜 얘는 겨울에 입술 잘 트는 분들 너무너무 강추드려요. 가격이 저렴해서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제품성이 진짜 10,000원이어도 쓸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두둔, 제가 요즘에 화장할 때 매번 쓰는 비비크림인데요. 셀퓨전씨 스킨 블레미쉬 밤 인텐시브 내추럴 라이트 컬러입니다. 비탐지들이 언니 얼굴에 바른 컬러 뭐예요? 라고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내추럴 라이트 컬러를 요즘에 가장 많이 써요. 지금도 제가 베이스는 이 제품으로 해놓은 상태거든요. 컨실러 믹스해가지고. 얘는 여러분 진짜 모공이랑 흉 그리고 붉은기 커버가 너무 잘 돼요. 제가 사실 <laughs> 비비크림을 잘 안 썼던 편이잖아요. 근데 비탐지들이 비비크림 리뷰 요청을 꾸준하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탐지들 어떤 제품이 가장 궁금해요 하고 뭄을 올렸었는데 리뷰 요청이 가장 많았던 제품 중에 하나가 요거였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포함해서 5개를 이제 골라가지고 리뷰를 했는데 이 제품 내가 써봤던 비비크림 중에 진짜 top tier 안에 든다라고 느껴가지고 그때부터는 꾸준하게 소개드리고 제가 베이스 루틴에서도 매번 빼먹지 않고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얘는 제형을 보면은 그 비비크림 특유의 약간 밀도감 있고 크리미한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바르잖아요. 그러면 정말 구멍, 모공이랑 흉 구멍이 너무 잘 메워져요. 제가 처음에 이거 바르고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이게 그 피부 결 사이에 주름이랑 모공이랑 흉 구멍 사이를 진짜 메워주면서 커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박인 거는 여드름이랑 그 색소 침착의 붉은기 커버, 아니면 환절기에 붉은 반점처럼 올라와 있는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붉은기 커버가 너무 잘 돼요. 정말 이거는 파데급의 커버력이랑 비슷하다고 느낄 정도로 붉은기 커버가 너무 잘 돼가지고 비비크림의 커버력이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만족할 만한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또 만족한 포인트, 피부 결이 정말 이뻐 보여요.
얘가 타입으로 따지면 완전 매트한 그런 타입은 아니에요. 매끈매끈하게 좀 피부 결이 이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타입이어가지고 저같이 피부에 굴곡이 많은 피부들 있죠. 이런 피부들이 사용했을 때 진짜 피부에 좀 빈틈없는 자연스러운 광이 뿜뿜해서 피부 결이 정말 이뻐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비비크림이라고 해도 지속력이 안 좋으면 얄짤없거든요. 근데 얘는 심지어 지속력까지 좋아요. 시간 지나도 처음에 바른 그 느낌이랑 비슷하게 컬러감이 계속 유지가 되고 무엇보다 그 비비크림들도 좀 약간 퍼석하게 마르면서 갑자기 각질 뜨고 좀 허옇게 뜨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피부 상태가 비교적 깨끗한 상태로 쭉 유지가 되는 거예요. 들뜸이나 끼임이나 막 퍼석하게 마르거나 속건조 생기거나 이런 느낌 없이 되게 깨끗하고 편안하게 유지가 되는 걸 느껴가지고 그때 이후로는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유일한 단점이었다라고 하면은 컬러였는데 이번에 이제 컬러도 신규 컬러가 두 가지가 나오면서 컬러 베리에이션도 다양해져가지고 나는 진짜 비비크림 컬러 때문에 못 썼다, 막 커버력이 아쉬웠다 하는 분들은 이 제품 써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컨실러랑 믹스해서 쓰는 방법은 요 위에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자세한 방법은 요 영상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두둔, 제가 홍이모님한테 영업당해서 구매한 메노킨 30초 버블 클렌저 퍼펙트 제품인데요. 메노킨 제품이 원래 그 인스타 공구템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버블 마스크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홍이모님이 요거 클렌저 제품이 좋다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구매해서 써봤는데 얘 진짜 잘 쓰게 돼요. 얘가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는 액체 타입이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토너 같은 정도로 물처럼 흐르는 제형이란 말이에요. 근데 짜내면 이렇게 완전히 헐렁한 거품이 아니라 쫀쫀한 약간 무스 타입의 거품으로 토출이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바로 클렌징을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쓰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히야 클렌징 워터 있죠. 그거를 아주 제대로 된 거품으로 만들면 이런 느낌이겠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클렌징이 꽤 잘 되고 사용감이 전반적으로 좋아요. 그럼 비탐지들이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언니 이즈앤트리 클렌징 밀크랑 비교하면 어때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저는 세정력으로 따지면 이즈앤트리 클렌징 밀크가 훨씬 더 좋다고 느껴지는데 얘 같은 경우는 원래 기존에 클렌징 워터를 잘 쓰셨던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시면 좋아요. 왜냐면 요거 상세 페이지를 보면은 약간 강력한 클렌징, 올인원 클렌징 이런 느낌으로 나와 있거든요. 근데 막상 사용해보면 생각보다 꽤 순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전반적인 사용감이나 세정력 느낌이 클렌징 워터랑 정말 비슷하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정도 풀메라고 했을 때 1차로 요거를 쓰는 거는 약간 무리라고 느꼈고 비비크림만 발랐을 때나 선크림만 발랐을 때 그때 1차로 쓰는 용도로는 꽤 괜찮다고 느꼈어요. 또 한 가지 좋았던 거는 그 히야 클렌징 워터는 그 수분 같은 제형 사이에 좀 매끈매끈한 물 같지만 기름진 제형이 좀 섞여져 있는 듯한 제형이잖아요. 그러니까 마냥 물 같지 않은 그런 제형인데 얘는 이제 거품으로 롤링 마사지 해주고 물로 바로 이렇게 헹궈내줘도 미끈하게 남는 사용감이 아니에요. 꽤 빠르고 속 시원하게 헹궈내져서 물로 헹궈내는 단계에서도 막 번거로운 거 없이 깨끗하게 세정돼서 사용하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그냥 딱 그런 분들, 나는 평소에 클렌징 워터 너무너무 잘 쓰는데 화장솜 없이 거품 형태로 짜내서 쓰고 싶다 하는 분들은 요거 쓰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따단 크림인데요. 이것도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오래된 비탐지들은 다들 아실 것 같은데 더랩바이 블랑두의 올리고 히알루론산 카밍 앤 크림입니다. 아니 내가 진짜 이거를 왜 잊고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제품은 제가 5, 6년 전에 인생 크림으로 소개했던 제품이고 제가 매번 환절기에 여드름 올라와서 고생했을 때 썼던 그런 크림이거든요. 얘는 그냥 봤을 때 되게 평범해 보이잖아요. 그냥 뭐 수분 크림이고 저분자 히알루론산 요즘에 들어간 제품들 많고 해가지고 뭐가 좋을까 싶은데 얘는 진짜 좀 달라요. 제형을 짜내면은 진짜 요즘에 그냥 많이 볼 수 있는 정말 평범한 수분크림이거든요. 근데 얘를 얼굴에 도포하면 되게 신기한 게 몇 번만 롤링을 안 해도 피부에 싹 흡수가 되면서 스미면서 발려요. 언니 그러면 파티온 노스카나인 트러블 크림이랑 비슷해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파티온 트러블 크림은 좀 깔끔하게 묻어남 아예 없이 끝나는 편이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피부를 만지면 그 촉촉하게 스민 수분감이 약간 만져지기는 해요. 근데도 피부에 진짜 빠르게 흡수가 되고 전반적인 사용감이 산뜻한 편이다. 그래서 저 같은 지성 지복합 수부지 피부분들이 쓰기에 너무 좋은 제형감이에요. 그리고 건성도 쓰기 좋은 이유가 뭐냐면 얘가 속건조를 진짜 잘 잡아주거든요. 제가 매번 환절기 여드름 올라왔을 때 잘 썼던 이유도 그냥 첫 번째 클리어틴 외용액 발라주고 두 번째에 요 크림 발라줘요. 그 다음에 세 번째에 스파템 여드름 부위에만 발라주고 끝내줍니다. 그렇게만 발라도 건조함이 안 느껴졌어요. 사용감은 전반적으로 산뜻한데 속건조는 진짜 잘 잡아줘서 저는 여드름 많이 올라와서 고민인데 건조함까지 많이 느껴져서 고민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요 크림 쓰시는 거 추천드려요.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을 너무 잘하는 제품인데 사계절 내내 진짜 언제 써도 좋은 제품인데 특히 환절기 그리고 지성 지복합 수부지 피부들은 겨울에도 쓰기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다시 한번 소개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따단 파우더인데요. 사실 요거는 이미 유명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그럼에도 요거는 다시 한번 추천드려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들고 온 그런 제품입니다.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02 라이트 컬러인데요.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모공 흉 피부들은 꼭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사실 파우더 제품들이 요즘에 거의 다 잘 나오다 보니까 저는 요즘에 어떤 느낌이 드냐면 거기서 거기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좀 달라요. 얘는 이렇게 압축된 팩트 타입인데 이렇게 손으로 문질문질 해보면 가루가 꽤 많이 묻어나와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메이크업 팩트 파우더 같은 경우는 되게 깔끔한 기름종이 같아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문질문질해도 이 정도로 묻어나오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걸 썼을 때 좀 제형감이 두꺼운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반대로 얘가 이렇게 가루가 도톰하게 묻어나오다 보니까 모공 흉 커버가 정말 잘 돼요. 저는 피부 커버 다 마친 다음에 마지막 단계에 파우더 퍼프에 묻혀주고 양을 쫙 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잔량으로만 앞볼 모공이나 흉 부위에 먼저 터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잔량으로 이마라든지 콧대라든지 팔자주름 이런 데를 가볍게 터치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모공이랑 흉 구멍이 있는 앞볼이랑 코 쪽은 확실하고 강력하게 커버가 되고 이렇게 이마나 팔자주름 쪽 있죠. 이런 데는 잔량으로만 진짜 가볍게만 지나가주다 보니까 비교적 두껍지 않게 가볍게만 유분을 잡아줄 수가 있어요. 만약에 비탐지들 중에 나는 지성이고 유분이 많아가지고 뽀송한 피부 표현을 원해. 그래서 파우더 듬뿍 묻혀가지고 얼굴 전체 막 파파파방 이렇게 바르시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피부 화장이 두꺼워질 수가 있어요. 특히 이렇게 가루가 확실하게 묻어나오는 타입인 경우에는. 그래서 앞전에 제가 소개드렸던 그 방법으로 모공이랑 흉 부위 위주로 먼저 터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잔량으로 이런데 이마나 팔자주름이나 외곽 부위를 가볍게 터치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 그리고 여러분 그게 또 있어요. 컬러! 보통 이렇게 팩트 파우더 제품들은 단일 컬러가 많잖아요. 근데 그 단일 컬러들의 단점이 누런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피부 화장 공들여서 다 해놓은 다음에 파우더를 발랐는데 화장이 누렇게 변해요, 컬러가. 그쵸? 근데 얘는 컬러가 진짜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내 피부에 맞는 컬러를 선택할 수 있고, 저는 02 컬러를 사용을 하잖아요. 얘가 제 피부톤보다 약간 화사해요. 그래서 피부 화장 다 마치고 앞볼이나 이마, 콧대, 팔자주름 이런 데 발라도 누렇거나 어두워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한 톤 화사하게 뽀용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점 때문에 더 잘 사용하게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모공 흉 커버 잘 되는 파우더 찾으시는 분들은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따단 립인데요. 와, 이건 진짜 제가 최근에 썼던 매트 뽀송 립 중에서는 얘가 탑인 것 같아요. 비탐찌들도 올영에서 한 번쯤 보셨을 투쿨포스쿨의 스웨이 립 벨벳인데요. 컬러가 muted 체리 컬러예요. 제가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지금도 바르고 있어요. muted 체리 컬러가 너무 이뻐요. 컬러 한번 보여드리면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얘가 한 가지 단점이 양이 좀 답답하게 나와요. 근데 제 생각에는 양 조절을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만드신 것 같은데 아무튼 요런 컬러거든요, 여러분. 약간 체리를 한번 구운 듯한 <laughs> 톤 다운된 그런 체리 컬러거든요. 진짜 이름이 찰떡이에요. Muted 체리. 약간 뮤트한 체리 컬러예요. 채도 빠진 체리 컬러, 구워진 체리 컬러. 그래서 이렇게 입술 전체 발라도 채도가 너무 진하지도 않고 조금 분위기 있으면서도 혈색을 살려주는 그런 컬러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컬러만 이쁜 게 아니라 얘는 제형감이 너무 좋아요. 보통 이렇게 보실보실하게 부드러운 보송 립 틴트 요즘에 많이 나왔잖아요, 꾸준하게. 근데 얘는 그거보다 한 단계 level up된 그런 제형인 것 같아요. 기존에 나왔던 그런 보송 벨벳 립 제품들도 좋긴 좋았잖아요. 근데 걔네들은 약간의 밀림 현상, 약간의 뭉치는 현상이 있었다면 얘는 진짜 그 몽글몽글 뭉치는 현상이 없어요. 제가 정말 싫어하는 립이 요플레 현상, 막 뭉치는 제품들 있죠. 그런 제품들이거든요. 컬러가 아무리 이뻐도 사실 그런 현상들이 보이면 아예 못 써요, 저는. 근데 얘는 바를 때는 푸들푸들하고 부실부실한 제형인데 바르고 조금만 지나면은 진짜 입술 결 사이를 하나하나 채워주면서 섬세하게 발려가지고 제형이 입술 위에서 겉돌거나 막 뭉치거나 떡지는 현상이 안 보여요. 사실 조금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제형이 어디 갔지 싶을 정도로 입술 결 사이에 착붙으로 붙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제형이 만져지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입술 결 표현이 진짜 blurry하게 이뻐 보여요. 그죠?
제가 지금 입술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도 입술 결 사이에 진짜 너무 깨끗하게 스미면서 발려가지고 입술이 전체적으로 되게 blurry해 보여요. 얘는 진짜 좀 혁명 제형. 그리고 진짜 놀랐던 거, 이거 덧발라도 뭉치지가 않아요. 보통 덧바르면 제형이 하나 더 얹어지는 거니까 떡질만 하잖아요. 근데 덧발라도 이 느낌 그대로 그냥 컬러만 더 선명해져서 진짜 나는 떡지지 않는 제형 뭉침 없는 보송 매트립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바를수록 막 컬러가 처음이랑 다르게 너무 진해지거나 채도가 과해지거나 이런 제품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덧발라도 괜찮더라고요. 간만에 제형, 컬러, 사용감, 발색력 다 좋은 제품을 만나가지고 비탐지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 네, 비탐지들 그러면 이렇게 올영 빅세일에 구매하면 좋은 2만원 이하템 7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진짜 애매한 제품들 아니고 이건 진짜 좋다, 이 가격이 말이 안 된다 하는 제품들만 7가지 소개해드렸으니까 이번 올영 빅세일에 한번 눈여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확인이 바로 되는 댓글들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